네, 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산업경영시스템학회가 주최하는, 주, 주관하고 주최하는 제구 회 한백경영상 시상식을 시행하겠습니다. 네, 계속해서 제십육 대 회장님을 맡고 계신 한양대학교 백동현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. 그래서 산업공학 마인드를 더욱 가-, 가지시고 어떤 국가경제에 견인하시고 헌신적 노력하신 분들과 타의 모범이 되는 분들한테 드리는 뜻에서 한백 경영인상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제정돼서 올해가 이 년째 되고 있습니다. 산업공학의 핵심 가치인 창조와 혁신 그리고 융합을 바탕으로 한 기업 경영을 통해 뛰어난 경영 성과와 함께 진취적인 조직 문화를 정착시키는 등 경영인으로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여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고 산업공학의 위상을 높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한국산업경영시스템학회 회장 백동현. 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사단법인 한국산업경영시스템학회 회장 백동현. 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국산업경영시스템학회 회장 백동현.
어, 정말 큰 병원을 만들고 유성에는 이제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여관 목욕탕을 개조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러다가 한 천 평을 어, 유성에다 해서 한 만 평 정도의 건물을 한 지려고 내년에는 한 지려고 생각.
새로 하겠다고. 그래서 아마 다음 달에 한 사십억 정도가 또 펀딩이 들어옵니다. 거기에다가 또 다른 회사에서 또 이십억 주겠다. 뭐 돈 준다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운용을 하면 내년 상반기에 오백억 가는 거는 예, 쉽다, 쉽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귀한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음, 한 육 년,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 조 스틀랜드 이쪽에 이제 봉- 어, 종사를 하면서 밑바닥부터 배웠어요, 사실은.
예, 좋습니다. 다 잘 나오시네요. 예.
네, 얼굴만 나오면 돼요.
앞에 보시고 활짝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. 예. 자, 하나.